우리나라 무예는 각 종목별로 협회 또 그리고 어, 도장들이 보급하고 이렇게 전수하고 있는 형편입니다. 근데 정부에서 이렇게 지원을 어, 직접적으로 받는 것은 거의 없다고 봐야 되고요. 어, 산발적으로 또는 어쩌다 일시적인 지원이 있고, 실질적인 것은 시상입니다. 상장이 발급이 돼서 그 상장을 가지고 대회도 치르기도 하고 어, 어떤 그 어, 사람들에게 이슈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정도지, 예, 자금으로서 이렇게 지원되는 그런 부분 대, 대부분이 없고요. 어, 최근에는 이제 생활체육하고 엘리트체육이 이제 일원화가 돼서 시도별 협회가 만들어진 곳들은 어, 그 대회를 했을 때는 지자체별로 어, 지자체의 각 그 예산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금액은 전부 다 다른데, 그, 어, 지자체의 그 예산에 따라서 또 그 지역에 활성화되어 있는 종목의 규모에 따라서 어, 그 대회를 치를 수 있는 지원금을 주고, 그게 현실, 뭐 이거는 어, 각 무도 시설의 그 일개 도장으로 가는 것은 아니고 전체적인 대회를 치르는 어, 자금으로 어, 투명하게 해서 보고까지 이루어지는 그런 실정으로 이루어지고요. 어, 전통무예진흥법의 그 조례안이 서울시도 통과가 되어 있다고 해서 제가 이제 생활하고 있는 곳이 서울시라서 일단 담당자하고 통화를 해봤습니다. 근데 거기 조례안에 보, 보니까 어, 전통무예 종목으로 있는 종목들이 몇 개 수록이 돼 있어서 이 종목들은 어떻게 선정이 된 겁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처음에는 잘 모르더라고요. 근데 이제 모르다가 다시 이제 전화를 끊고 그분이 정확하게 알아보고 전화를 다시 줘서 들어보니까 그냥 인터넷에 서울시의 전통무예 종목 이렇게 조사를 해서 어, 나온 것을 수록을 해놨다고 하더라고요. 참 어이는 없었습니다. 어, 그 정도로 아직은 어, 이런 것들이 어, 어, 현실적으로는 너무 소홀하고 낙후되어 있다는 것이 현실이고요. 아, 요런 지금 그, 어, 요런 정도다 보니까 어, 지금 이 팬데믹으로 지금 이 년 동안을 어, 지내면서 어, 무도 체육시설은 상당히 어렵고 폐관하는 도장들도 많이 생기고 있고요. 어, 또 수련생들의 인원이 줄어가지고 경영에 상당히 애로사항을 겪고 있는 도장들이 예, 부지기수입니다. 근데 어, 무도와 관련된 원래 어떠한 특별한 법도 없고 어, 따로 분리되어서 뭐 지원이 없다 보니까 어, 소상공인들에 그 끼워서 그에 준하는 지원금을 받고 있는 거죠.
어, 이런 법들이 진즉부터 어, 이렇게 시행이 돼가지고 아까 어, 말씀하신 그 전담과라든지 전담국이 생겼었다고 하면은 이런 것이 현실적으로 좀 도움이 많이 됐을 텐데 그런 부분들이 예, 상당히 아직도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전통무예가 만들어진 지, 진흥법이 만들어진 배경은 어, 스포츠에 대한 어떤 그 폐해가 많아서 이 대안으로 어, 발생이 된 건데, 에, 우리나라 어, 어린이라든지 청소년들이 예, 도장을 안 다녀본 어떤 종목을 불구하고 안 다녀본 학생들이 거의 없을 정도로 대부분은 어, 어린, 어린 시절에 도장에서 수련을 하게 됩니다. 그게 전부 다 어떤 이 우리의 무예를 수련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어떤 그 개인의 성적을 위한 학원 다니는 목적보다는 예, 사람됨을 배우고 신체를 단련해서 우리 그 공동체적인 사회생활에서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마련하는 곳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교육기관임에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홀대를 아직 받고 있는 것들은 어, 정부 정책을 지원하는 데 결정하는 요인들이 예, 저는 하나의 요인이라고 보는데, 혈연이라든지 지원, 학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선정되거나 지원하는 것들이 상당히 달라진다고 보입니다. 저는 이제 현장에서 일을 해본 경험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많이 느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공무원들의 체질상 자신이 어, 책임져야 할 일들을 어, 상당히 싫어합니다. 하는 것을. 그리고 어떤 일을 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일을 추진해야 될 때 상당히 소극적인 거죠. 그래서 무진법 어, 또 지금 이 시행하는 것들이 십삼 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어, 현장에 도입이 되지 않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얼른 이 무진법이 현장에 에, 시행이 돼서 진짜 어, 그 무도 도장의 지도자들이 우리 전통무예를 어, 그 거기에 몰입해서 그 다양한 잡다한 프로그램을 다 지양하고 진정한 그 무도 정신적 기술적 가치를 전수하고 어, 보급하는 장소가 되고 전수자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